Nice. One touch, two touch.
아싸! 아있다! <laughs>
아, 없어, 없어.
안녕하세요, 소뽀입니다. <laughs>
무한한가?
억수로 무한한데 푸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 캔은 뭔가?
물티슈.
아, 물티슈예요?
물티슈.
그럼 일단은 이거 캔 두 개는 빼고 가는 걸로.
일단 선수 입장.
오늘은 소뽀 형님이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특별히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전문가 맞으신가? <laughs> 아니죠?
원래 들이대면 잘 안 돼.
일단은
오, 한 방.
오, 이제 좀 전문가 같은데. <laughs>
아깝어.
갑자기 노선 변경.
센터 안 맞으면은, 센터 안 맞으면 버리는 게 낫지.
아, 버리는 건가? 난 푸시를 안 해봐서.
오.
죄송한데.
아.
지금 약간 옆으로 틀어져서 잘 안 들어갑니다.
만약에 마운트가 저 PP가 조금 남았을 때 그때 이제 물건을 밀어서 또 맞추는 그런 센터를 막 맞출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최대한 아껴뒀다가 그렇게 미는 게 좋아요. 저 지금 아크릴은 지금 마운트가 지금 밑에 달려 있어서 좀 해장스럽지.
아싸.
나이스.
아싸.
소리죠.
오.
오, 나이스.
물건 걸렸네. 전 나중에 밀어내는 걸로.
아이고. 두 장인가? 일단 10,000원에 하나. 제일 난이도 높은 PP를 바로 한 방에 가시네요.
10,000원 더.
20,000원째.
돈이 안 먹네, 돈이. 됐어.
네. 아이고.
아, 돌아갈라.
살짝 터진 것 같은데.
빌리면 원래 아크릴 가운데로 한번 밀어놓고.
어이구, 저기. 거기 올라온다, 왜?
아.
자, 옆에 남의 나오잖아요.
긴장하지 마십시오.
간다, 간다. 아.
아하.
자, 이제 한 방, 한 방.
한타, 한타.
하나, 요거 왼쪽 거를 튕가면은 같이 나갈 수 있어.
둘 중에 뭔가 하나 튕겨서 나가면은 같이 나갈 수도 있겠네요.
팡!
아, 나이스.
이런 거지.
아, 푸시는 이맛 아닙니까? 다음 목표물은 블루투스 골전도 이어폰. 뭔지 몰라도 상품이 좋은 거니까 PP에 달아놨겠죠.
싸구리야.
일단은 뭐 뽑아서 확인해 보는 걸로.
물건이 무게가 조금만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저거는 아크릴 하나짜리에요, 얘는?
아크릴 한 개짜리. 샵! 아, 오, 밑에 게 아까 걸렸던 게 떨어졌다.
아까 걸렸던 피규어는 떨어지고 지금, 아, 아크릴 한타 더 먹네.
걸렸던 거. 대롱대롱 하고 있네.
1,000원 맛있어?
그야말로 사장님의 노림수 아닙니까? 노림수. 자, 나이스. 한번 끊고 갈게요.
네.
자, 시작하시죠.
자, 한 칸 넣고.
기계 반대편으로 얼굴이 다 보이는 관계로 약간 <laughs> 각도가 수정됐습니다, 지금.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오면 편집자가 힘들어요. 마운트라는 걸, 아, 아깝다. 저 상품은 뭐지? 보틀? 보틀이요? 응. 보온병 같은데? 보온병. 네. 한 번만 더 치면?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셔. 아, 마운트 너무 제가 마운트 한번 맞추기 힘든데. 아하.
지나가는 구독자가 또 이것도 하나 또 사다 주고 가시네, 또.
<laughs> 또 이렇게 포션을 공급해 주시네요.
아.
잘 먹겠습니다. 나이스.
어우.
어우,
아, 목이 반짝하겠네, 진짜.
역시 한 여름철에 로드 뽑기는 진짜 모기와의 싸움이네, 모기와의 싸움. 나이스. 와, 이렇게 아크릴에 있는 것들은 다 밀었고, 이제 소소한, 오, 한방. 어이구, 올라온다. <laughs>
아니, PP에 눈물이 없어.
아, 원래 그 눈물이하고 그 뭐냐, 그 글루건으로 싹 붙여놓은 거 있죠?
눈물이 없어서 센터 맞추면 그냥 막 나오는.
아, 와우, 또 한 방. 어마어마합니다.
한 타임 더 들어가면 얼굴 봐요, 얼굴.
자빠지기, 앞으로 나오나? 앞으로. 사장님 거.
아, 사장님 거. 이렇게 통털이 실패인가? 나이스.
이건 그냥 가져가라고 하는 세팅이죠.
뭐, 그냥 뭐, 쏟아지니까 뭐, 찍는 사람도 지금 아주 재밌네요. 어우. Nice.
그냥 나오네, 그냥.
Nice.
Nice.
Nice. 저 물티슈는 빼고 털게요.
1타입 실패.
<laughs> 1타 1피만 돼도 이건 100% 도전이죠. 100%, 100%. <laughs> 뒤에 바로 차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안 돼.
나이스.
그러면 안 돼.
자, 그런 성숙한 뽑기인이 아닌 거죠, 그러면은.
그렇지. 눈물 있는 것도 있네.
예. 섞어놨네, 사장님이. 센스 있는 사장님이구만.
Nice.
나이스. 일단은 한 줄은 털렸네요, 한 줄은. 아랫줄. 영상 촬영한다니까 무슨 뷔페인 줄 알아. 나이스. 두 번째 줄도 통털이 완료.
맨 윗줄만 남았네.
잠깐 이쪽으로 좀 빠져주세요. 얼굴 나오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줄까지 통털이 완료됐고, 이제 마지막 한 줄 남았네요. 이것만 털면 오늘 미션 완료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느낌 있네. 운동 될 것 같네, 운동 될 것 같아.
나름 메탈이구만.
메탈이죠, 그러면 저게 뭐 플라스틱이야, 그냥. <laughs> 나이스. 아, 이게 모기와 싸우느라고 지금 정신이 약간 좀 집중이 안 되네요, 이게.
자,
나이스.
한 방에 가나요?
아이고.
누웠어. 편안하네.
피곤한가 보네.
편안하게 누웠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아, 저희 집에 가서 자면 됩니다.
나이스.
나이스.
네 타 남았는데요.
이제 네타 하나 먹고 물건은 두 개.
아니, 이 방법이야, 이렇게. 없는 것도 유리 유리 사이에 간격이 좀 넓거든. 마지막에 가서 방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러면 이거 못
해도 2,000원에는 다 나오는 가격이지.
나이스.
나이스.
일로 가야겠다. 아, 이것도 안 보여. 좀 사장님 모자이크 하자.
아이샤.
나이스.
아, 딱 제로다.
딱 지금 얼마 들어갔죠?
7만원.
7만원이요?
응. 7만원에 통털이 끝.
7만원에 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상, 뭐 예고했던 대로 물티슈 2개 빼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안에 범이다.
볼까? 자, 한번 담아볼까?
한번 얼마나 되나 한번 꺼내볼까요?
보자. 너무 큰데 달아, 이거.
충분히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피규어 하나, 피규어 둘. 다 정품이죠. 모기 봐. 이야, 씨. 일단은 뭐 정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 꺼내는 와중에도 모기가 달라드네. 골전도 이어폰. 그다음 키드. 그 다음에 소소한 뭐 잡화들. 이건 물병? 아, 물병. 보온병. 오락기, 오락기. 다른 뭐 진공 물병이라고 하네요. 자전거 공구. 뭐야, 이거 뭐야? 뭐 충전기 같은데? 충전 케이블? 아마도. 네. 이제 막 잡화니까 그냥 쏙쏙 꺼내주세요. 시계. 아이, 또 케이블. 이씨, 이거 뭐? 코털. 좀 읽어줘요. 코털, 코털 하지 말고. 코털, 코털, 또 코털. 뭐야 이거? 변기, 변기, 변기 왜 있는데 여기서? 오락기, 오락기, 또 오락기, 또 오락기. 아이고, 많다. 그또 나오네. 음이온 팔찌.
끝.
음이온 팔찌.
아, 한 개는 사장님 거.
와, 한 개는 사장님 드려가지고 지금 막
아쉽네.
어마어마하네요.
끝.
괜히 푸시 달인이 아니죠, 형님.
잘하네. 내보다 조금 못하네.